요한계시록 일 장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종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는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을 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사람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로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신 자라 하시라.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의 나라와 참담에 동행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팔 소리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시되 네가 보는 것 두루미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아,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은 눈 같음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날아오고 그의 얼굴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앞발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죽 내가 죽 내가 전에 죽었느니라 볼지어다 내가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을 지금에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오른손의 일곱 별 비밀과 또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